안녕하십니까. 생기복덕 연구소의 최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범띠들입니다. 범띠들의 십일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일월달 운세는요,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죠. 이게 음력으로 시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음력 시월이지만 그래도 양력으로 십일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십칠 세입니다. 무인생들이시네요. 천구백구십팔 년생들이십니다. 이분들은 성주운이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올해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고 봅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 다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닥 그렇게 나쁜 흐름은 아니다라고 보면서 십일월 달에도요 아주 또 좋아요. 달 밝은 보름달에 정겨운 이 가락이 문 앞에 이렇게 딱 비쳤다라는 그런 운세입니다. 아주 좋은 거예요. 결혼 안 하신 분들은 그리운 사람도 만날 수 있다라는 그런 뜻이기도 하죠. 만약에 설화에 결혼하신 분들은 자식이 생기지 않는다면은 과거에 급제하는 그런 운인 거예요. 그래서 십일월 달에 자격증 시험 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무슨 공무원 하시는 분들한테는 참 좋은 그런 그럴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이 많은 거죠. 이분들은 이십칠 세 무인생들, 구십팔 년생들은 집에 경사가 있고요. 집 안에 화평할 것이니까 뭐 아주 그냥 정기운 일이 생겨가지고 화기가 아주 그냥 뭐 웃음이 넘쳐 흐르는 운세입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에는 정말 좋은 운이니까 이 좋은 운을 놓치지 마시고 자격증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꼭 이것을 놓치지 말고 한번 쳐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공부 안 했어요 뭐 이런 사람도 있는데, 사실 시험이란 것은 특히나 이 관에 대해서 들어가는 이런 시험들은 보니까 진짜 운이 조금 더 좌지우지하는 것처럼 보이더라고. 보니까 운기칠삼이죠. 그런 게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어 뭔가 하셨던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삼십구 세입니다. 병인생들이시죠. 천구백팔십육 년생들이십니다. 팔십육 년생 병인생들은 십일월 달이 또 좋아요. 소망하는 일은 반드시 성취해가지고 그 대가가 있을 것이니까 참 좋은 거예요. 뜻을 세우십시오. 아무리 좋은 운이 들어오더라도 뜻을 세우지 않으면 또 안 되죠. 뜻을 세우셔가지고 그 대가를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물가에 가시는 걸 좀 조심하십시오. 아니 십일월 달에 무슨 물가냐. 요즘은 십일월 달에도 해외여행도 많이 가시고요, 수영장도 가시고요, 사우나도 하시고요. <laughs> 물가에 갈 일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물가에 가는 거를 좀 조심하십시오. 횡액수가 있는데 이 횡액수가 아무래도 조금 목숨이랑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을 좀 조심하시고, 그러니까 항상 이 마음으로 생각을 가지시다 보면은 분명하게 재리가 있습니다. 재물에 이득이 있는 거죠. 아주 좋아요. 그래서 성심성의껏 생각을 많이 하십시오. 제가 한번 말씀드린 끌어당김의 법칙에도 끌어당김의 다른 이름이 사실은 생각이거든요. 올바른 생각과 올바른 사색, 이게 중요한데 이것을 이제는 실천해 나갈 때입니다. 올바르게 생각을 하셔야지 올바른 실천이 됩니다. 그래야지만 좋은 뜻을 세울 수 있고 또 좋은 뜻을 세워야지 그만큼의 재리가 있는 겁니다. 재물상의 이익이 있는 거죠.
요거 꼭 잊지 마시고 올바른 생각으로 올바른 뜻을 세워서 올바르게 실천하십시오. 요것이 십일월 달의 포인트입니다. 다음은 오십일 세입니다. 갑인생들이시죠. 천구백칠십사 년생들이십니다. 이분들은 십일월 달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운수가 비로소 돌아옵니다. 이제 돌아옵니다. 아주 그냥 재물을 그득그득 얻을 수 있는 수입니다. 너무 좋아요. 이제사 하는 일마다 아주 그냥 번성하고요. 반드시 재물을 얻습니다. 영업하시는 분들도 나가면은 안 되든 그냥 말 한마디만 툭 했는데도 어, 계약합시다 이럴 수가 있다는 거죠. 참 좋죠. 하지만 뭐가 중요합니까? 욕심을 버리셔야죠. 정도에서 열심히 해 나가시면은 분명히 뭔가가 얻을 게 많은데 재물을, 근데 욕심을 내가지고는 조금 불안하다는 거죠. 욕심만 부리지 마시면은 십일월 달에는 음력 시월이고 양력 십일월 달에는 아주 좋은 운이기 때문에 많은 재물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욕심만 내지 마십시오. 요게 포인트입니다. 다음은 육십삼 세입니다. 임인생들이시죠. 천구백육십이 년생들이십니다. 이분들은 십일월 달은요, 이분들도 드디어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는 운이 돌아와 가지고 곡식에 비가 내리는 형국입니다. 이제 아주 너무 좋습니다. 가는 곳마다 풍년입니다. 집안의 재산이 넉넉해지고요. 또 사람들은 항상 웃으면서 다닐 수 있고 참 좋은 그런 운인 거죠. 뜻하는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지니까 뭐 더 이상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또 자식이 있으신 분들한테서는 식구가 늘 수 있는 그런 수예요. 참 좋습니다. 하지만 과유불급이죠. 너무 좋으면은 항상 항상 이게 너무 좋은 게 이게 계속 이어진다 생각하시고 막 욕심내시는데 그것만 좀 생각 안 하시면은 더 좋은, 어, 십일월 달, 풍성한 십일월 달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감기 조심하시고 마스크를 꼭 쓰고 다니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계절이 찬바람이 부는 계절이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감기 조심을 항상 하셔야 됩니다. 요즘 감기가 감기 같지 않아요. 아주 그냥 좀 심각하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꼭 십일월 달에는 풍성한 가운데 건강만 지키십시오. 그게 포인트 같습니다. 다음은 칠십오 세입니다. 경인생들이십니다. 천구백오십 년생들이시죠. 이분들은 고통과 어려움을 참고 참 많이 힘드셨습니다. 힘들게 지내온 이 운들이 마침내 이제 돌아옵니다. 아주 좋아요. 뜻밖의 성공을 이룰 수가 있어요. 칠십오 세에 뭐 성공이냐 하시는 분 계신데 칠십오 세에도요 자기 일 하시는 분들 진짜 많습니다. 요즘은 옛날에 칠십 대가 아니고요. 거의 뭐 정정하시고 자기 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니 뜻밖의 성공을 이룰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욕심을 버리시고 분수만 지키시면은 최고입니다. 최고. 그리고 오히려 자중할 거는 뭐냐 하면은 멀리 여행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 멀리 여행하는 것만 좀 자중하시면은 저는 그냥 자기가 원하시는 거는 다 이룰 수 있다고 봅니다. 여행 가시는 것만 조금 십일월 달에 좀 삼가하시고, 뭐 잡혀 있으신 분은 어쩔 수 없죠. 하지만 잡히지 않으신 분들은 굳이 그때에는 멀리 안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게 또 우리 칠십오 세 경인생들의 포인트 같습니다. 다음은 팔십칠 세입니다. 무인생들이십니다. 천구백삼십팔 년생들이시죠.
어, 이분들은요, 신수가 태평해요. 십일월 달이 아주 그냥 가정에는 안일함과 편안함만 있는 거예요. 아주 그냥 너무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가정만 평탄할 뿐이에요. 혹시 사업을 하시는 분한테는 이게 머리가 안 돌아가. 지혜로운 생각을 하지 못해요. 하지만 어떡하겠습니까? 집이라도 편안해야죠. 가화만사성인데. 그리고 친한 사람을 조심하십시오. 친하신 분들이 우연찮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내한테 피해를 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친하신 분들하고의 거리만 좀 두시고 모임을 조금만 자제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시면은 집안은 아주 편안하게 흘러갈 것 같습니다. 이게 팔십칠 세 무인생들의 십일월달 운세입니다. 지금까지 십일월달 범띠들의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다들 건강하게 지내셔가지고 십이월달에 뵙었으면 좋겠고요. 항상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뭔가 운이 좋을 때는 욕심을 버리시고 자제하는 좀 필요한 그런 게 십일월 달인 것 같거든요. 범띠들이. 이 범띠들은 딴 거 없습니다. 십일월 달에는 분수만 지키십시오. 분수만 지키시면은 원하는 거 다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십이월 달에 운세로 또 찾아뵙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